부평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가 오는 사월부터 구월까지 어린이급식소 스무 곳의 어린이를 대상으로 채소와 친해지는 싱싱텃밭 가꾸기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어린이들이 직접 작물을 심고 가꾸며 수확하는 활동을 통해 채소에 대한 호기심을 유발하고 채소와 친해지는 계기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교육은 총 사 단계의 텃밭 체험으로 구성됐으며 센터에서 직접 어린이 급식소를 방문해 진행할 계획입니다. 일 단계는 텃밭에서 자라는 채소의 종류와 잎뿌리, 열매채소 알아보기 영양교육, 이 단계는 상자 텃밭에 방울토마토, 상추 작물 심기, 삼 단계는 내가 심은 작물 키우기 활동, 사 단계는 텃밭 수확물을 이용한 요리 페스티벌로 구성했습니다. 부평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관계자는 어린이가 직접 작물을 키워보고 먹어보는 활동을 통해 채소에 대한 거부감을 줄여 편식이 개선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회입니다.